배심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스분 카복입니다. 자, 이번에 RSI 브랜드에서 셀비징 스타터 함선이 출시하셨습니다. 바로 RSI 셀베이션인데요. 지금 이 새로 나온 스타터 함선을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함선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함선의 스펙 정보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함선의 브랜드 알에스아이의 함선입니다. 함선의 역할, 스타터 함선의 salvaging 전문함입니다. 스타터 salvaging이에요. 함선의 운용 인원 한 명짜리 단자식 함선이고요. 함선의 크기 당연히 소형함, 스몰함입니다. 함선의 무장은 소형 salvaging 함선인 만큼 되게 미약하게 달려있는데요. 일 사이즈 무장 두 개의 슬롯만 정확하게 있습니다. 미사일 같은 거는 없고요. 함선의 부품 스펙은 일 사이즈 shield 두 개, 일 사이즈 power plant 하나, 일 사이즈 쿨러 하나, 그리고 quantum 엔진도 일 사이즈로 달려 있습니다. 자, salvaging 가능한 총 화물 용량은 육 에스씨유인데요. 자, 이게 포춘과 똑같이 자동 배출 시스템 갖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육 에스씨유만큼 컨테이너가 배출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 알에스아이 셀베이션의 ship value 육십 달러로 출시된 함선이고요. 별도의 스타터 패키지도 같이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셀베이션 저와 함께 같이 살펴보시죠. 자, 함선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함선 보자마자 와, 작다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저 조그만 크기의 함선인데요. 자, 또 재밌는 점은요, 앞에 이제 cockpit을 보시면요, 뒤에 인테리어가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부 공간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단자식 혼자서 탑승만 가능한 그런 함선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공간 전체는 이제 salvaging을 위해서 구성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 사이즈 무장 두 개가 여기 이렇게 귀엽게 또 달려있는 걸로 봐서 어느 정도 방어 능력은 있습니다만 뭐 사실상 전투적 능력은 거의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요 박스같이 생긴 이 벽 안에 salvaging 빔이 있어요. 그건 나중에 네, 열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제 둘러보시면 이런 곳에 이제 함선 부품 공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뭐 이렇게 릴레이 같은 거 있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에 이런 식으로 inventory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에 무장 꽂는 곳도 있습니다. 이렇게 무장 rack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외부 공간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이 함선의 스펙 엔지니어링 가능한 공간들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드디어 여기가 이제 셀베이션이 육 에스씨유 salvaging을 하는 화물칸입니다. 앞에 이제 문같이 생긴 게 있죠. 이제 따로 버튼 같은 건 없어요. 얘는 이제 자동으로 배출한 시스템이라서 salvaging 하고 나서 이제 일 에스씨유만큼 채워지면 알아서 뽀뽀뽕 하고 배출되는 시스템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요건 살짝 내려온다는 점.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알에스아이 셀베이션의 하나의 또 특이한 점인데요. 이게 이제 아이템 제작기가 없어요. 보통 salvaging 함선은요, 이 배출기에 아이템 제작도 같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셀베이션은 약간 완전 스타터 salvaging 함선이어서 그런지 뭐 따로 제작기까지 시스템까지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셀베이션을 가지고 뭐 탄창이라든지 salvaging 탄창이라든지 multi-tool 같은 거는 이제 만들 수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자마자 함선 구경하시면요, 이제 반대쪽에 돌아가시면요, 재미있게 이런 쪽에 발판 시스템이 있습니다. 요거는 아, 이 셀베이션의 함선 부품이 상단부 쪽에도 있거든요. 그런 거 살펴볼 때 밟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쪽에 보시면 아직 구현은 안 됐지만 네, 연료 넣는 포트 같은 거 있고요. 여기도 함선 부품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자잘하게 다 위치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여기도 이제 무기렉 하나 더 있고요. 이런 식으로 구성된 이제 아주 간추란, 누가 봐도 salvaging 전문으로 쓰는 그런 함선, 네, 알에스아이 셀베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함선 이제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뭐 간단해요. 전방에 가가지고 이거 Enter Pilot Seat 버튼 눌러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의자가 나와요. 어디서 많이 본 시스템이죠? 네, 드레이크사에서 뮬이라든지 아니면 뭐 외계 함선 탈론이라든지 그런 나오는 시스템 타가지고 이제 올라가면요, 다음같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얘는 짠 닫혀요. 자, 한번 탑승하였습니다. 이제 보다시피 view는요 아주 괜찮은 편이에요. 아주 잘 보이고 셀베이션이라고 글자도 잘 적혀있고 이쪽에 엠에프디뿐만 아니라 이제 salvaging 관련된 키오스크도 같이 있는 시스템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버튼을 보시면요, 이쪽 라인에 플라이 레디가 있고 뭐 여러가지 버튼들이 있죠. 이제 전원 한번 켜볼게요.
Welcome to Roberts Space Industries. Enjoy the ride. System check.
자, 다음과 같이 전원이 켜졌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삼 인칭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생겼어요. 자, 가운데 약간 원통 같은 거 동글동글한 거 있고요. 전반적으로 넓적한 모양의 뭐 약간 파이시스 닮기도 하고 뭐 여러가지 알에스아이 브랜드의 외형을 가지고 뭐 뭔가 좀 조물조물 좀 새롭게 만들어낸 느낌? 네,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이제 모양이 되겠습니다. 음, 가볍게 한번 이, 띄워볼까요? 자, 한번 띄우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소리도 약간 독특하네요. 그리고 뒤에 엔진 쪽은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이글이글 약간 제우스에서 나오는 그런 엔진 같은 시스템 갖고 있어요. 밑에 랜딩 기어 좀 독특하게 생겼는데요. 이 랜딩 기어는 당연하지만 접으면요, 다음과 같이 이제 들어갑니다. 귀엽게 들어가죠. 이게 바로 셀베이션의 기본적인 비행 모드예요. 그러면 물어보실 수 있죠. 카복님, 이거 salvaging 함선이잖아요. Salvaging arm 어딨나요? 물어보실 수 있죠. 이제 M을 누르면 salvaging arm이 나올 텐데요. 어딨냐면요, 이쪽에 있습니다. 짜잔! 앞에 튀어나오죠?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arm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시스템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요걸 통해서 salvaging을 하고 자동으로 salvaging도 배출할 수 있고, 그런 시스템을 이 cockpit 안에서 다 할 수 있는 이제 셀베이션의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salvaging 하는 만큼 salvaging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인칭으로 들어와서요. salvaging 모드를 키고요. 다음과 같이 전방에 있는 버려진 어벤져 타이탄을 가볍게 salvaging 해볼게요. 어, 그 salvaging 하는 방법은 다 똑같죠? 여기서 이제 마우스 클릭해주면 다음과 같이 쭈르르르르르르르 흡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두 개의 위치가 살짝 모이려면 이제 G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제 aiming이 모여가지고 좀 더 빠르게 salvaging을 해요. 함선이 조그마다 보니까 뭐 aim 잡기 편하고요. 물론 salvaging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뭐 간단한 salvaging 정도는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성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어느 정도 salvaging 한 상황인데요. 이제 salvaging 어느 정도 하고 나셔가지고 이제 배출을 하고 싶으시잖아요. 이제 알엠씨를 뽑아내셔야 될 텐데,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키오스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저는 현재 일 점 삼일 에스씨유의 recycle metric composite을 뽑았고요. 그거를 이제 뽑을 수가 있는데, 혹시나 만약에 auto eject을 눌러놓으시면 자동으로 뽑힐 거예요. 저는 아직 눌러놓지 않았기 때문에 셀프로 뽑아야 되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뽑아볼 텐데, 이제 일 에스씨유 삼 초 걸린다고 되네요. eject 눌러볼게요. 누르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자, 보시면 이렇게 컨테이너 일 에스씨유 나와서 자동으로 슉 하고 배치되는 자동 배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일 에스씨유만큼의 recycle metric composite를 뽑았고요. 이제는 한번 hull scraping이 아니라 munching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Alt W 눌러가지고 munching 모드 들어오면 다음과 같이 앞쪽 면에서 이글이글하고 munching 기계가 준비를 시작합니다. 요거를 이제 눌러서 이제 salvaging 들어가면 윙윙윙윙윙윙 하죠. 어, 앞에 이글거리는 게 더 심하네요. 봉 하고 깨지고요. 자, 이거를 흡수 모드 들어와서 흡수를 시작하면 어, 되게 빠르게 흡수합니다. 소형함들을 salvaging하기 되게 괜찮게 구성되어 있어요. 쭉 먹고 흡수하고요. 나머지도 흡수하고요. 자, 흡수 다 했습니다. 이제 꺼볼게요.
약간 번개가 지직지직거리는 약간 이펙트가 좀 있네요. 좀 신기하게도. 자, 여러분 영 점 구육 에스씨유만큼의 construction rubble로 들어가고요. 약간 부족하니까 앞에 있는 arrow도 같이 한번 munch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고 먹어주면 arrow도 깔끔하게 아주 잘 잡숴 드신다. 자, 그러면 총 얼마를 이제 munching을 했나? 일 점 일팔. 자, munching이 되었죠. 이제 eject를 눌러주면요, 나오겠죠? 눌러보면 이쪽 라인에 나온 construction rubble이 다 같이 가운데 폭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salvaging 해온 물건들을 잘 이렇게 stacktable로 빼셔가지고 화물앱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곳에서 판매하시거나 정제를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정제소 있는 데서 정제 돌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넣으면 여러분들의 salvaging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salvaging 스타터함 알에스아이 셀베이션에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함선 완전 salvaging 전문으로 탄생한 스타터함이라서 salvaging 하는 거 위주로 보여드렸는데요. salvaging을 입문하기에는 매우 적절한 함선이고요. 경우에 따라서 뒤에 이제 화물 공간이 육 에스씨유가 있으니까 그걸로 간단한 화물 운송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뭐 두 가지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이제 입문 함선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자, 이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모두 바이바이. 알에스아이 셀베이션, 네, 뉴비분들의 새로운 스타터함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